오늘은 고수의 기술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첫 번째로 20타격의 레전드 어네스트 호스트죠. 자, 이분 기술이 여러가지 있지만은 뭐니뭐니 레그킥, 주로 쓰는 콤보가 바디훅, 그 다음에 레그킥 이 콤보인데요. 자, 레프트 바디훅, 자, 그 다음에 라이트 레그킥. 자, 요거를 자주 쓰시는데 또 잘 통하고요. 굉장히 애용하는 콤보인데, 이게 이제 바디 훅을 막기 위해서, 자, 오른쪽 바디를 방어할 때 반대쪽 다리가 상대적으로 비게 되죠. 이때 이제 공격하는 거고요. 여기 살을 붙이면은 양훅 치고 바디훅 레그킥. 예. 자, 앞면에 치고 바디훅 레그킥 이렇게 연결되는 이것도 많이 쓰시고, 그 다음에 레프트 훅, 바디훅, 그 다음 레그킥, 이것도 많이 쓰시고요. 굉장히 또 시합에서 잘 통하는 기술이 아닌가 생각 들고요. 오늘은 어네스트 호스트의 바디훅 레그킥 콤보 알아봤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